부산이고 일본이고 뽕으로 챔피언 못다 아닙니까?
내가 새로 구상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 있는데 이게 장래가 확실하다 본다. 자원을 들이가고 우리 기술로 만들어가 다시 수출하는 기다.
저를 들어가야 못된 짓을 해도 티가 안 나는 기다.
이제 우리도 시대 흐름에 발맞춰가지고 수출 금자탑을 세워야 될까 이거. 같이 한번 해보입시다.
이 두삼 씨는 고마 그만빵 하는 게 안 낫겠나?
제 손에 들어왔다 하면 다 돈이 돼서 안 나갑니까?
일수다 바람이나 들키지나 마라.
제품명은 뭐야?
Made in Korea. 뽕을 일본에 팔면 이거 애국아 이거.
애국전 하셨네.
대단한 건 인정해.
뭔 더러운 짓을 해도 아무도 못 떠들게 하면 되는 거야.
뽕꾼 빼기 대한민국 검사보다 더 좋아!
위에서도 봐주는 게 한계가 있어.
니 내한테 뭐 숨기는 거 있나?
눈을 깔고 앉아있어도 불안하지.
이 나라는 내가 다 네 살다 이거.